오늘 경주는 낮 기온이 30.9도까지 올라 더웠습니다. 하지만 더위는 이제부터 시작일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부터는 기온이 더 오르면서 주말엔 폭염이 예상됩니다. 특히 일요일 오후부터는 하늘도 맑아지면서 날이 더 뜨거워지겠는데요. 외출하실 때 자외선 차단을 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토요일 오후에는 다시 장맛비가 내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 남서내륙에는 저녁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고요. 예상되는 비의 양은 5에서 최대 60mm 정도가 되겠습니다. 내일부터는 전국의 낮 기온이 30도 이상으로 올라 덥겠고, 모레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의 지역별 내일 기온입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대구가 21도, 안동 20도, 포항 23도가 예상됩니다. 내일 한낮 기온은 대부분 지역에서 30도 이상을 보이겠습니다. 대구가 32도, 안동 30도, 김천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먼바다에서 최고 1.5m로 일겠고요. 당분간 울릉도와 독도에는 짙은 안개가 끼겠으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주말엔 하늘엔 대체로 구름이 많겠지만 한낮 기온은 점점 더 올라 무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다음 주 초반엔 대기가 불안정해지면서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 정보였습니다.